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처음 뵙겠습니다.
네.
예, 들어가도 될까요?
네, 들어오세요.
아, 네. 감사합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아이고, 예.
아, 안녕하세요, 선생님.
처음 뵙겠습니다.
예, 처음 뵙겠습니다. 저는 예, 이성우라고 합니다.
아, 제가, 아, 예, 저도 양반가문 이원준이라고 합니다.
성우. 예. 아, 형 먼저 일단 세워드릴까요?
<laughs> 아니요, 지금 세울 수가 없어요.
아,
예, 저는 조금 이렇게 풀고 나서 휠체어를 타야 원활하게 탈 수가 있어요.
스트레칭 뭐 이런 거 말씀하시는 거예요?
예, 맞아요, 맞아요. 예.
아, 스트레칭 미리 다 하신 거예요, 그러면?
아니요.
아, 예.
아, 제가 또 우리 배우님 위해서 딱딱한 제 몸을 만들어 놨어요.
아, 지금.
예, 이 사지마비를 직접, 예, 겪어볼 수 있는 일일 체험장 같은 느낌이니까, 예, 가방 먼저 푸시고, 예, 이 팔을 구부리는 거예요.
<laughs> 예, 예. 네네네. 아, 예.
그냥 예, 구부리는 거죠.
이렇게, 아,
예, 이렇게 구부리는 거죠. 손등은 바깥 발 쪽으로, 예, 돌리는 거죠.
이렇게, 발 쪽으로. 아,
그러면서 구부리세요.
와.
예.
이거 형님이 힘을 주고 계신 게 아니죠?
아, 예, 예. 제 그냥 의지하고 상관없이.
아, 이 정도, 잠깐, 예.
예, 예, 맞아요. 예, 예, 예.
형님, 근데 이렇게 한번 하니까 이쪽은 좀 더 자연스러운데, 피는 거는,
맞아요. 유연하게 하려면 이두를 더 주물주물 하면서, 예, 예.
아, 여기.
날씨의 영향이 커요. 오늘 날씨 좋은 편이잖아요.
예.
근데 만약에 흐린다 그러면 강직이 훨씬 심하고 잘 안 풀려요.
그럼,
내 기분이 조금 안 좋다 그러면 몸의 강직도 더 세져요.
근육 강직, 아니, 근육이 긴장되듯이.
예, 우리 배우님이 저한테 뭔가 말실수를 한 것 같다?
아, 그러면은 세진다.
그러면 강직이 이렇게 저한테 내가 조금 잘못했구나.
아, 내가 죄송하구나. 아, 내가 잘못했구나.
예.
진짜.
아유, 강직이, 아유, 신나니까 강직이 세지네.
아, 이런 거구나.
예.
예. 우와.
이때 제 손이 다리에 끼면 안 돼요.
네. 그렇죠.
예, 옆으로 월 좋아요.
네.
거기서 앉으시면 돼요.
그쵸.
예. 앉으셔가지고 최대한 하는 사람도 덜 힘들어야 되니까.
네.
예. 그렇게 해서, 네, 맞아요.
이거죠. 자세가, 형님.
약간,
<laughs> 아, 뭐 얼굴이 빨개지려고요, 형님. <laughs> 맞냐? 아니, 맞아요, 형님, 이거?
길라임 씨?
<laughs> 와, 이거구나.
완전 피면? 그쵸. 예. 이때 이제 그 다리가 갑자기 니킥으로 차고 올라올 수 있어요.
예. 아, 그러면 피해 있어야 되구나.
예. 딱 조심. 예. 아, 오.
근육 풀어드릴까요, 형님?
네. 아, 아마
우와.
그렇게는 안 돼요. 하나씩 발목을 이렇게 꼬박.
하나씩 하나씩 해야 되구나. 아, 이거구나. 오.
여기 사실은 원래 이거 유료 버전이라고 하면은 다리 쪽은 조금 더 비싸거든요.
예. 예.
팔 만지는 건 조금 저렴한데, 예, 다리 옵션은 조금 더 고가예요.
아.
예. 유격대 PT 8번. 예.
아.
군대 어디?
저 23살 이제 해안경비대 나왔습니다.
저는 수기사 출신입니다. 군번이? 응.
저 03군번입니다.
저 03년도에 입대했어요.
저도 03, 제가 11월 달.
와, 내가 더 빠르다.
예.
저는 03년 10월에 입대했어요.
아, 한 달!
아? 아?
에이, 한 달.
아?
<laughs>
근데 저는 그때 이미 우리 큰아들이 있었어요. 예, 저는 저기 가족 사진 보이시나요? 저게?
아,
예, 저는 애가 셋이에요.
저보다 다 선배시네. <laughs> 어디, 또, 형님 어디 해드릴까요, 또?
이쪽 팔이 조금 심심하긴 한데 그냥 자전거 라이딩을 하던 행사가 있었어요.
아, 예, 또 자리를 옮겨서.
이제 내리막길 내려가다 넘어져서 이렇게 목을 다친 케이스거든요.
아, 뭐.
그때 이제 이렇게 목뼈에 금이 가면서 신경에 피가 딱 튀었는데 그 피 몇 방울이 신경을 가로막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휠체어에 태울 때 어떻게 태울 것 같아요?
들어서?
들어서, 저는 지금 아까 어깨 만져봤잖아요.
네.
어깨 뼈밖에 없잖아요.
네.
여기 잘못 만지면 어깨 여기 부러져요.
부러지고.
예.
네. 아, 이거구나.
한번 보시고 이따가 리모컨 조작을 배우님이 하시면 좋겠다. 이게 이렇게 있자.
네. 제가 뺄게요.
그냥 올리라고 하면 되는데 지금은 어머니가 하셔야 되는 게 강직이 너무 세져 가지고 잘못하면 다리가 막 펴지고 막 그러거든요. 그래서 우선은 들어 올리는 것까지는 어머니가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아유, 네, 감사합니다.
와.
반갑습니다.
아, <laughs> 또 달라 보이네요, 형님.
이제서야, 예, 이제서야, 예, 그대로 당기시고,
<laughs> 예. 저기, 예, 벽에 안 댈게.
예, 그 면허 있으시죠?
아, 그럼요. 아, 저는 뭐, 천천히.
그럼요. 가운데, 예.
예.
그래서 제가 이제 휠체어 켜고,
뭘로 키신 거예요, 형님?
예, 머리로 여기 리모컨. 저는 켰죠?
이야.
저는 이제, 예, 놀랍죠.
제가 놀라면 안 되는데.
이거 사실 유료로 관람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렇게, 아니, 또 그렇게도 말씀, 아니, 또 이렇게 웃으면 또 이게 될런지 안 될런지.
오늘은 특별히, 예. 아, 돼요. 아, 이거를 너무 막 조심스러워하고 오히려 그런 게 불편한 것 같아요.
<laughs> 예. 예. 아, 그쵸.
예.
오히려 다르게 보지 않았으면 하는 그런.
예. 우리 어머니가 한번 신기하죠? 뒤로 눕는 휠체어거든요.
와, 이거 깜짝 놀랐어요.
운전하듯이. 아, 이거 블랙박스는 따로 설치한 거예요.
예. 완전 차처럼.
나름. 네, 맞아요. 아직 이 휠체어에 대해서 벌써 놀라시면 안 돼요.
혹시 막 변신하는 거?
어깨 끝은 완전히 가죽밖에 없어가지고 아파요. 살짝만 맞춰도.
아.
오, 배우신 분 같은데 진짜?
아.
너 완전 시원해.
<laughs> 예.
내 간지러운 부위를 정확히 긁어주는 느낌이랄까?
아, 내려가니까 근육이 없고.
뼈만 있죠.
예. 괜찮으실까요, 형님?
네, 마음의 준비 됐습니다.
예. 예. <laughs> 걱정하지 마시고. 잘 아니까. 이게.
저는 이거 면도하고 마지막에 돌돌이로 돌려보내요, 얼굴을.
예. 아. <laughs> 하시고, 예, 네. 좋습니다, 형님. 코 밑에 인중 갈게요, 형님. 예. 예, 이쪽 먼저.
이 돌돌이 유용하죠.
나 이걸로 왜 하는지 알 것 같아요.
돌돌이, 네, 그죠. 더 편해.
예, 물티슈로 <laughs> 했는데, 아, 이게 더 빠르구나.
예.
예.
물론 돌돌이가 제 얼굴에 올 줄 몰랐는데.
예. 이 강아지 만지는 제 이거 손길이거든요, 형님.
아, 말씀 안 하셨으면 어머니가 한 줄 알았네.
예.
아이고, 잘해. 아우. 아이고, 잘해. 아이고, 잘해. 아이고, 잘해.
다른 말 어떻게 타세요, 형님?
남자는 3대7.
예, 자연스럽게 그냥 할게요, 형님. 예. 여기 살짝.
당뇨 환자니까 간단하게.
아. 예. 그죠? 아, 별로 형님. 남자인 척 안 하셔도 돼요. 야, 씨.
자.
안 될 텐데.
야.
아니,
아, 아니에요.
<laughs> 약간 영혼이 탈출하고 있는, 끝까지 잡고 계셔.
전혀. 형님, 뭐 음료수 이런 거 필요 없으세요?
저는 이게 제 물이에요.
아, 그래? 전 아이스 커피 하나 구할 때가.
이게 물. 가는 길에 있죠.
아, 그럴까요?
교통카드 필요 없어요. 저랑 같이 다니면 1+1이에요.
아, 진짜요? 야, 그런 세상.
오늘은 내가 쏜다.
아, 형님이.
옆에 손잡이 잡으셔도 되고, 뒤에.
아, 여기.
예, 이렇게 같이 나란히 걸으시면, 예.
아, 이게 낫겠다. 아, 이게 또 이렇게 뛰는구나, <laughs> 형님 사람들.
제가 지금 많이 속도를 줄여준 거예요.
네. 여기.
예.
근데 여기 올라가려면 형님, 아까 저, 이렇게 올라가셔야 되는.
예. 저는 안 들어갈 거예요.
예, 불편하실 것 같아요.
예.
아, 그래도 형님, 그래도 저보다 뭐, 자녀도 대단, <laughs> 일찍 결혼하시고. 저는 아직 아무것도 일궈낸 게 아무것도 없다 보니까, 아직 계속 연기 좋아서 이 서울에 아직 버티고 있는 거지, 연기 안 했으면은 아마 서울에는 안 있었을 거예요.
근데 그렇게 하더라고요. 둘 다 장애 있는데 감독이에요.
아니, 어르신들 되게 많으시네. 자, 먼저 내리시고, 네, 먼저 내리시고.
네. 예, 배우님 내리시고.
자, 예, 형님 이제 나오시면 돼요.
냉.
예. 잡아드릴게.
냉.
예.
누르고 있어요.
네.
됐다.
오케이. 잡아 당기시면 돼요.
어,
이렇게. 그래서 여기다 카드 찍어주시면 되고요. 여기 다시 붙이시고, 네, 같이 통과하시면 돼요.
응.
저랑.
어, 형이랑 같이.
보세요. 네.
어. 야, 형 진짜 아이디어 형 짱이다.
잠깐만요. 다 환경이 살아오면 그렇게 바꾸게 되죠.
응. 와, 형님 진짜 빠르구나. 이게, 형님 저쪽에 있다.
네.
예.
제 자리.
예. 어머니, 저희 요번에 내릴게요. 예, 예, 네. 고맙습니다. 예.
잠시만요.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자,
네, 예. 잠시만요. 죄송합니다.
이렇게 직직이 가시죠.
됐다. 예, 가시죠.
네.
어르신 먼저, 어르신 타셔도 됩니다. 자리 남습니다. 아, 올라가셔야 돼요? 예. 네. 걔네 밑에까지 들어가, 어르신.
이쪽으로 가면은 카페 있는 건물이고.
카페 있는 건물이 더 가깝지 않나요? 잠깐.
저 좋아요. 또 카페 저 좋아해요. 많이 좋아해요.
한 잔 더, 한 잔 더.
예. 예, 한 잔 더 좋아요.
오케이.
한 판 더.
저희도 커피 좀 먹.
한 판 더. 한 잔 더.
한 번 더 건너가네.
예. 왜? 아, 저를요? 아, 형님?
아니죠?
아, 형님 알아보신 거나.
나를 알아요?
<laughs> 봐봐.
알티비라고 유튜브 검색하면 밀알복지재단이라고 들어와서 226번 오징어 게임에 나오셨던 배우님이세요.
저 아니라고 했잖아요. 아.
자, 감사합니다.
<laughs>
이 친구들 알티비 구독, 좋아요. 저 오늘은 유튜브 촬영 왔습니다.
저가 더 유명하신데.
아라뱃길 오면은 여기서 늘 포장해가지고 가고 막. 아, 우리 배우님이에요, 저분은.
제 대사인데. 예.
뒤에.
어디 본 것 같아.
아.
오징어 게임도 나왔어요.
아, 저도, 아니, 근데 어디에서?
악역으로 많이 나왔었죠. 악역.
예.
맞아, 맞아.
아니에요. 예,
예.
맞아.
범죄도시나 뭐 성간왕소. 예.
아, 맞아요.
아, 사인이요?
아니.
아,
잘 봤습니다.
사인 한 판 더, 한 판 더.
아, 예. 네. 아, 형님, 이거, 저분, <laughs> 제가 그랬잖아요. 저 알아보는 게 아니라. <laughs>
아니, 그 누군가는 지금 이 순간에도 벚꽃 한번 보는 게 평생 소원인 사람도 있을 거 아니에요.
기다리고 있지.
저는 맘만 먹으면 휠체어 이렇게 태워만 주면은 혼자서 경남 진해 군항제도 갔다 올 수 있죠. 예. 근데 그 과정이 조금 힘들어서 아무나 안 하려고 한 것뿐이지. 그래서 사실은 활동지원사라는 직업이 그만큼 일반적인 직업으로 국한돼서는 안 돼요. 왜냐면 한 사람의 인생을 살리는 직업이거든요.
아, 그쵸.
예.
완전히 전라도 식당은 너 한번 오늘 먹고 죽어봐 이거야.
죽어봐라. 배 터져.
예. 멋지다. 하반신 마비 분들이 할 수 있는 게 정말 무궁무진하거든요.
아, 근데 진짜 그렇게 말씀하시니까 그냥 진짜 부끄러운 게, 예.
예. 저도 뭐 기분 좋을 때만 이런 얘기예요.
<laughs>
휠체어 타고서 보통은 이런 속도로 다니질 않아요.
네.
이것은 입에서 나는 소리가 아니야. 아직 괜찮죠?
그럼요.
눈이 약간 빨간데요?
아, 전혀.
예.
전혀.
오케이. 갑니다.
이 정도면 괜찮아요.
예.
네. <laughs> 오늘 운동 안 하셔도 되죠?
난 그럼 달려들어?
오늘 너무 좋은데요?
예.
뭔가 같이, 아, 형님도 운동을 계속 이렇게 하시는구나.
상당히. 예.
있죠.
예, 맞아요. 예.
6분이니까.
안녕하세요.
아, 형님 가면서 그냥 인사하신 거예요?
휠체어 타신 분들은 그냥 인사해요. 예. 예, 저기서. 음식 먹고 쉬고 놀아요. 좋겠죠?
진짜 소풍 오는 느낌이네요.
예, 완전 좋죠. 수선화 이거 다 피면 얼마나 예쁠까요?
아, 뭐 스트레칭부터 시작해가지고 혼자 할 수 없는 그 상황을 어머님이 다 하시는 거 보고 그 행동 하나하나가 정말 아직도 기억에 남습니다. 너무 놀랬고 이게 점점 좋아지는 게 아니라 계속 더 굳어간다는 그거 자체가 더 심각해지는구나. 같이 이제 돌아다니면서 오히려 형이 다른 분들한테 먼저 인사하는 그런 게 또 이렇게 사람 이렇게 인사하는 법이나 뭔가 거리감 없이 그게 제일 좀 찡했어요. 네. 형님 그 마라톤 원래 동반 마라톤 이런 거 하고 싶으셨었어요?
장애인 마라톤 비장애인하고 같이 뛸 수 있는 거.
야, 다 왔다.
괜찮아요?
다 왔다. 다 왔다.
로키처럼 손 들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맞아! 따다따 따다따 따다따. 와!